최근까지 상승세였던 코스피 하루 만에 급락했습니다. 왜 이렇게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을까요? 투자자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. 정책, 말뿐이었다. 배당 분리과세와 상법 개정 기대감에 시장이 반응했던 건 사실입니다. 특히 배당 세제 개선 기대는 한국형 배당 성장주 탄생으로 이어질 수 있는 핵심 모멘텀이었죠. 하지만 막상 발표된 내용은 대주주에게 부담스러운 고세율, 실질적인 개선은 빠지고 여론만 의식한 절반짜리 정책이란 반응이 나왔습니다. 한 온라인 커뮤니티의 분석글은 조회수 십칠만 회를 넘기며 공감을 얻었고, 댓글에는 결국 실망만 남았다는 의견이 줄을 이었습니다. 정책 신뢰가 무너지면 주식시장은 빠르게 반응합니다. 기대감으로 올랐다면 실망감으로 내려오는 건 시간 문제일 뿐이죠.